안녕하십니까. 대한국토도시계획학회 학술위원장을 맡고 있는 가천대학교 이상경 교수입니다. 지금부터 2020년 대한국토도시계획학회 추계학술대회 폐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본 행사에 앞서 저희 학회와 새만금개발청이 공동으로 주관한 2020 새만금 아이디어 공모전 시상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한국토도시계획학회장상인 장려상 수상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려상 수상자는 전주대학교 현재호, 한서현, 김세현 팀의 휴락 아쿠리움이고, 두 번째 수상자는 전주대학교 황선덕, 정지혜, 김수진, 이서영 팀의 새만금 활성화를 위한 새로운 관광레저 용지 조성 방안입니다. 그리고 한양대학교 정재영의 그린 뉴딜 시대 지역을 살리고 세계와 연결되는 새만금 프로토타입 도시입니다. 시상은 김현수 학회장님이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대표로 한양대학교 정재영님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상장, 장려상, 소속 한양대학교, 성명 정재영. 위 사람은 2020 새만금 아이디어 공모전에서 새만금 활성화를 위해 창의적인 작품을 출품하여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0년 10월 31일 사단법인 대한국토도시계획학회 회장 김현수. 예, 장려상에는 상금 100만 원 또 같이 수여됐습니다. 다음으로 우수상 논문 시상이 있겠습니다. 우수상은 새만금 개발공사장상입니다. 우수상 수상팀은 LX 공간정보연구원과 전주대학교 팀이며 김진, 박예진, 박예빈 팀이 제안한 새만금 신재생 복합 테마파크입니다. 시상은 강팔문 새만금 개발공사 사장님을 대신하여 고희성 새만금 개발공사 전략사업본부장님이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부상 150만 원이 수여됩니다. 상장, 우수상, 소속 전주대학교, 성명 김진, 박예진, 박예빈. 위 사람은 2020 새만금 아이디어 공모전에서 새만금 활성화를 위해 창의적인 작품을 출품하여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0년 10월 31일 새만금 개발공사장 강팔문.
예, 부상으로 상금이 수여되고 있습니다. 150만 원입니다. 네. 예, 이어서 새만금 개발청장상이 있겠습니다. 최우수상으로 수여되고 있고, 최우수상 수상팀은 서울시립대학교 김충호, 공지희, 고가온, 김규리 팀이 제안한 레질리언트 아리울이 되겠습니다. 현장에는 김충호 교수님이 나와 있습니다. 양춘모 새만금 개발청장님을 대신하여 이용욱 새만금 개발청 개발전략국장님께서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최우수상 소속 서울시립대학교 성명 김충호, 공지희, 고기온, 김규리. 위 사람은 2020 새만금 아이디어 공모전에서 새만금 활성화를 위해 창의적인 작품을 출품하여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0년 10월 31일 새만금 개발청장 양충모. 부상으로 200만 원이 수여되었습니다. 예. <laughs> 네, 같이 수여되었습니다. 예. <laughs> 예, 마지막으로 국토교통부 장관상인 대상 수여자를 발표하겠습니다. 대상은 원광대학교 홍영욱, 현지수, 정상진, 김예림 팀의 더 서드 코리아입니다. 현장에 홍영욱 님이 나와 있습니다. 대상 시상은 이용욱 새만금개발청장님을 대신해서 마찬가지로 이용욱 새만금개발청장님께서 개발청 개발전략국장님께서 대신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대상 소속 원광대학교 성명 홍영욱, 현지수, 정상진, 김예림. 위 사람은 2020 새만금 아이디어 공모전에서 새만금 활성화를 위해 창의적인 작품을 출품하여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0년 10월 31일 국토교통부 장관 김현미. 예. 부상으로 상금 300만 원이 수여되었습니다.
예, 이어서 우수 논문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먼저 10시에서 12시에 있었던 라운드 1 세션의 우수 논문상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토 및 지역계획 1팀의 우수 논문상입니다. 한국교통대학교의 신문수, 권일, 이경주 팀의 대학 입지와 청년 인구 유입에 관한 연구입니다. 도시 및 지역경제 1세션에서는 중앙대 이용백, 진장익 팀이고 젠트리피케이션 지역 음식점업 생존율에 영향을 미치는 공간적 요인이 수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도시설계 및 경관 1세션에서는 한양대학교 박수훈, 김동현, 박진아 팀이 발표한 저층 주거지의 범죄 두려움에 영향을 미치는 물리적 환경의 시각적 요인에 관한 연구입니다. 도시재생관리 1세션의 수상자는 한양대학교 윤윤채, 박진아 팀입니다. 근린상권의 상업 resilience 분석 연구입니다. 그리고 부동산 및 상업 입지 세션 수상자는 김동준, 윤진성, 이정민, 이성일 분이고요. 서울시립대학교 소속입니다. 빅데이터를 활용한 서울시 상권 유형별 강건성과 회복 탄력성 비교 연구입니다. 그리고 토지 이용 및 공간 구조 1세션의 우수 논문상은 중앙대학교의 고유한 김찬호의 서울시 주거복합 건물의 개발 특성 분석을 통한 용도지역제 개선 방안입니다. 환경 및 방제 1세션의 수상자는 한양대학교 주진호 김홍배 교수님이고 연구 제목은 도시하천 용량 수준과 홍수의 방제 정책 방향입니다. 그리고 스마트 도시계획 1세션의 수상자는 중앙대학교 김동현 박진아 저자이고요. 딥러닝을 활용한 서울의 경관 이미지 평가에 관한 연구입니다. 이상으로 라운드 1에 대한 우수 논문상을 발표를 마치고 이어서 1시에서 3시 사이에 있었던 라운드 2의 우수 논문상을 발표드리겠습니다. 먼저 도시 및 지역경제 2세션입니다. 황자홍 강명구 팀의 서울시립대학교 소속이고요. 도시 내 스타트업의 지리적 분포 지역화와 도시경제 역할에 대한 논문입니다. 도시설계 경관 2세션은 서울대학교 이여성 최춘웅의 근대적 공동묘지 공간의 형성과 변천입니다. 도시정책 및 복지 1세션의 수상자는 연세대학교 김재원 임업팀이고요. 혼인 경험이 자녀 필수 인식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토지 및 주택 1세션은 서울시립대학교 전희봄, 하정민, 이성일 팀이고요. 논문 제목은 주택 규모별 주택 실거래가의 상호관계에 관한 연구입니다.
토지 이용 및 공간구조 2세션은 서울시립대학교 신학철 이보라 우명재 팀이고 논문 제목은 공간통계 기법을 이용한 서울시 기능별 중심지 설정 및 특성에 관한 연구입니다. 환경 및 방재 2세션은 서울대학교 이수진 최진거 팀이고요. 주거지역별 건물 에너지 영향요인 실정 연구에 관한 연구입니다. 그리고 스마트 도시계획 2세션은 서정욱, 김동현, 박진아 그 저자를 하고 저자이고요. 한양대학교 소속입니다. 딥러닝 모델을 활용한 관리형 주거환경 개선 사업의 실효성 연구입니다. 이상으로 라운드 2의 이제 우수 논문상을 발표를 마치고 이어서 3시 30분에서 5시 30분에 있었던 라운드 3의 이제 우수 논문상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시교통 및 안전 세션입니다. 중앙대학교 진정규 진장익 팀의 서울시 연령별 생활인구가 공유자전거 이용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도시 및 지역경제 3세션은 부산대학교 유서영 김동현 팀의 2008년 국제금융위기에 대한 지역경제 회복력 측정입니다. 도시정책 및 복지 2세션의 우수 논문자는 충북대학교 조윤 성영곤 팀이고요. 논문은 밀도 또는 연결성, 코로나19의 확산에서의 주요 원인은입니다. 그리고 토지 및 주택 2세션의 우수 논문상은 서울대학교 조윤아 박인곤 팀이고요. 주택 임차인의 불안감 및 임대료 인상 요구 대응에 관한 실정 연구입니다. 토지이용 및 공간구조 3세션의 저자는 한영민, 안성재, 남진이고 서울시립대학교 소속입니다. 논문 제목은 빅데이터를 활용한 코비드19 확산에 따른 서울시 소비활동 변화에 미치는 영향요인 분석입니다. 도시재생 및 관리 2세션의 우수 논문상은 서울대학교 김찬주, 박인곤이고 논문 제목은 도시재생 사업의 협력적 거버넌스 과정에서 나타나는 주민 참여와 이탈입니다. 스마트 도시계획 3세션의 우수 논문상은 한밭대학교 조성수, 조성훈, 정혜진, 이상호 저자의 스마트 시티 산업의 동태적 생태계 분석입니다. 예, 이상으로 3라운드까지의 우수 논문상을 발표를 마치고 다음으로 이제 이번에 대학원생들과 마찬가지로 학부생들이 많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학부 세션의 우수 논문상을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학부 세션 1의 우수 논문상은 한양대학교의 박재용, 김성구, 김범진, 신혜슬, 오현석, 이창무 팀이고요. 서울시 동남권 오피스텔 전월세 시장 특성 분석 및 실거래가 지수 산정이 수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학부 세션 2세션은 정보경, 홍성빈, 박소정, 김동현이고 부산대학교 소속입니다. 코로나19 감염증의 확산과 공간적 특성에 관한 연구입니다.
그리고 학부 세션 3세션의 수상자는 한양대학교 소속의 안수영, 김미성, 한동영, 한재원, 이수기이고 논문 제목은 First Last Mile을 고려한 퍼스널 모빌리티 우선 공급 지역 분석이 수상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장에는 사실 온라인으로 이 행사가 진행되는 관계로 모든 사람들이 나올 수 없고 저희가 수도권에서 가까이 있는 이제 수상자를 모셨습니다. 시상자는 지금 회장님께서 준비를 하고 계시고 현재 시상 받을 팀은 고유한 김찬호 팀입니다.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상장, 성명 고유한 김찬호 중앙대학교, 논문명 서울시 주거복합 건물의 개발 특성 분석을 통한 용도지역의 지역제 개선 방안. 상기 논문은 우리 학회가 주관한 2020년 추계학술대회에서 우수 논문으로 선정됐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20년 10월 31일 사단법인 대한국토도시계획학회 회장 김현수. 모든 수상자들에게는 10만 원의 부상도 같이 수여되고 있습니다. 네, 카메라 촬영 있겠습니다. 네, 이게 오늘 사실 쉽지 않은 그 과정에 참여하신다고 많은 고생을 하셨습니다. 저희 학술대회가 온라인으로 개최되는 관계로 많은 분들이 그러니까 적응하기가 쉽지가 않았을 수도 있지만 저희가 춘계 때 이미 한번 경험을 한 관계로 그나마 이제 좀 쉽게 이번엔 참여가 이루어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장에는 오늘 학술대 행사에 대한 총평을 위해 김찬호 학술부회장님께서 나와 계십니다. 지금부터 김찬호 학술부회장님의 총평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학술부회장 김찬호입니다. 춘계에 이어서 추계까지 우리가 이렇게 비대면으로 학술대회를 하게 됐습니다. 이제 점점 여기에 익숙해지는 것 같습니다. 이러다 보면 앞으로 이제 대면으로 하는 그 학술대회가 가능할지조차도 이제 의심스러울 정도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이번 2020년 추계 학술대회는 주제가 그린 뉴딜과 지역균형 발전입니다. 후원은 LH토지주택연구원과 한국수자원공사, 그리고 전주시, 그리고 한국감정평가사협회, 그리고 정도 UIT에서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학술 논문 발표 세션에서는 총 30개 분과를 운영했는데 전문가 세션 5개, 대학원 세션 22개, 학부 세션 3개, 그리고 총 118편의 논문이 발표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다음에 정책 세미나 및 세션을 운영했는데 총 5개 정책 세미나, 그리고 총 7개 특별 세션을 운영했고요. 그리고 4개의 위원회 세션을 운영했습니다. 그 등록 인원은 총 350명이고 역대 최고의 <clears throat> 사전 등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학술 논문 발표 세션에서는 학부 세션이 꾸준히 증가했다는 것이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총평을 마치겠습니다.
네, 다음 이어서 김현수 학회장님의 폐회사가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국토학회 회원 여러분, 그리고 도시TV 애청자 여러분, 이틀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수많은 논문과 줌 세션, 또 정책 세미나까지 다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지난 3월 춘계학술대회 때가 떠오릅니다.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초유의 사태로 저희가 <laughs> 굉장히 고민하다가 웨비나를 처음 하면서 야, 이게 과연 저 유튜브로 나올까? 이렇게 조마조마하던 때가 있었는데 우리 학술위원회, 도시TV위원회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저희가 무사히 넘겼고, 그 이후로 저희가 많은 시설과 또 운영 등을 경험을 쌓으면서 이번 추계 때는 조금 더 나은 품질의 송출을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였습니다. 이번 주제 그린 뉴딜과 지역균형 뉴딜은 참 시의적절했다고 <laughs> 자평을 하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저희가 많은 관심을 가지고 많이 연구해 나가야 할 그런 주제임을 깊게 느꼈습니다. 많은 우리 정책기관들, LH연구원이라든가 평가협회라든가 K-워터, 또 전주시에서 후원을 해주시고, 또 여기 원장님, 사장님들이 직접 저기 오셔서 기조 강연과 축사를 해주셔서 깊이 감사드립니다. 수십 개의 줌 세션이 열려서 저도 몇 군데를 들러봤습니다. 아주 진지한 토론이 이어지고 있었고, 아마 멀리 계신 분들이나 해외에서도 참여하시니까 이런 것들이 아마 우리 코로나 이후에도 상당 부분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내년에 뵙겠습니다. 내년 3월은 저희가 춘계 학술대회를 산학협동으로 열게 되는데, 그때는 꼭 오프라인에서 한번 여러분 배웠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학술대회는 많은 분들의 노력에 힘입어 진행되었습니다. 김현수 학회장님과 김찬호 부회장님께서 대회장과 부대회장으로 행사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학술위원회 김영규, 이재순 부위원장님과 학술위원 여러분들의 헌신이 있었기에 이번 대회가 무사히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도시TV 중계를 위해 수고를 아끼지 않으신 김성희 도시TV 위원장님과 정다운 위원님이 계셔서 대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학회 김성현 사무국장님과 사무국 직원들의 노력으로 대회가 무사히 개최될 수 있었습니다. 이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특히 유튜브 도시TV 세션과 줌 세션에 참여하여 대회 성공을 위해 노력해 주신 교수님들과 박사님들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으로 2020년 대한국토도시계획학회 추계학술대회 폐회식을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